안녕하세요, 무집야제 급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면서 냉삼으로 억수로 유명한 해동돼지국밥 드디어 와보네요. 영업시간하고 휴무일 확인하시고요. 가격 사악하다는 서초갈비하고 같은 고기를 사용하시지만 여기는 삼겹살 100g에 5,000원 개꿀. 서초갈비 냉삼 맛이 진짜 궁금했는데 차마 서초갈비는 못가고 꽁 대신 닭이다이. 저걸로 칼같이 양 챙기는 모습 나이스. 쌈장 나오고요. 풋풋한 배추김치, 깻잎 양념 발란거, 콩나물 허여이 무친거, 멸치 볶은거, 풋고추, 마늘, 양파, 상추까지 나오면 끝. 불판은 제법 두툼하이. 아따래 냉삼 비주얼이 영롱하다 영롱해. 비계하고 살코기 비율이 딱 봐도 좋아 보이고요. 냉삼이 고마 냉삼이지 얼마나 맛있길래 이 전국구로 유명한 기고.
수영 팔도시장 안에 있는 해동돼지국밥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그 서초갈비 고기 같이 섞는 걸로 유명한데
사이드 반찬은 당연히 다르겠지만은 고기만 따지고 보면 여기가 합리적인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즉석에서 바로 무쳐주는 파무침, 두께는 딱 대패스럽게 얄피리하이. 부위는 삼겹 부위 많고요.
이런 거한 두 장 같이 해가지고 막 가가지고
고기 일단 부드럽고 고소하이. 파무침 맛도 장난 없고요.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걸 다니 이게 고기가 꿀이가 이게 뭐고.
너무 빨라가지고 정신이 없네. 금방금방 익으니까 너무 좋다.
확실히 고기 자체가 맛있네. 씹을 때마다 육즙하고 기름진 풍미가 폭발하는 것이
차돌 먹는 느낌이다.
그 와중에 참기름 이게 또 미쳤더라고요. 무늬만 참기름 비슷한 향미요 그런 거 아니고
병으로 된 참기름을 쓰더라고요.
즉석에서 무쳐주신 파무침하고 같이 먹으니 살짝 느끼한 걸 사정없이 잡아주면서 오늘 네가 죽든가 돼지가 죽든가 끝장을 보겠다.
재상의 김치를 포기하면 100g에 5,000원. 가성비 최강. 재상의 김치는 아니지만은 여기 이 집만의 그 김치가 있으니까 요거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가 살짝 겉절인 느낌이고 맛있네. 제 생각에는 요 참기름장에 김치 올려가지고 요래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참기름 찍어서 김치랑 같이 먹으면 재상의 김치 지리 가랍니다. 사실 재상의 김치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laughs> 참기름에 파절이기 같이 먹어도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참기름이 사기네.
밑반찬들이 고기하고 잘 어울려서 이리저리 같이 곁들여 먹어주니 그것도 별미였고요.
깻잎하고 싸먹으면 맛있다. 대패계 에르메스. 이렇게 싹.
역시 상추 싸면 생말도 미쳤고요.
사장님, 고기 두 분. 파절이기 좀 더 주세요.
이 콩나물은 같이 구워 먹으라고 나온 기가 반찬으로 나온 기가 궁금하면 먹어보면 알겠지?
구워 먹으라고 주는지는 모르겠다. 근데 맛있다, 이래 묻어. 밑반찬들도 아마 많습니다.
파무침 인심 너무 좋고요.
첫 판은 너무 불판이 뜨거워가지고 금방 후다닥 먹다 보니까 정신이 없다. 둘째 판부터는 약간 음미하면서 먹어야지. 냉삼 맛 중에는 진짜 맛있는 맛이다. 잡내 없고 파절이하고 참기름이 킥이다, 킥. 참기름에 푹 고기 찍어가 김치 하나 싹 올리가 요거는 이제
진짜 이 조합은 마탱마탱 존마탱. 사람이 이 정도 먹으면 느끼할 때도 됐다이. 시원하게 콜라 한잔 때려주고요.
와, 삼겹살은 탄산이지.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면서
이모, 된장 하나 밥 하나. 된장 시켰습니다. 네. 사실은 돼지국밥 맛이 궁금해서 돼지국밥 시키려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 기름진 거 먹고 또 돼지국밥이 안 넘어가고 라이트하게 된장찌개로 가겠습니다.
된장찌개 5,000원. 안에 멸치가 통으로 들어가는 게 실화가.
와, 와일드하다, 와일드해. 밥은 이만큼. 멸치 맛이 다 뚫고 올라온다. 내가 멸치다 이런 거. 와.
흰밥에 삼겹살에 김치조합 못 참지에.
아, 진짜 궁금했던 여기 냉삼. 와, 요거는 진짜 맛이 어떻는지는 일단 안 중요하다. 내가 뭐 먹어봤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냥 맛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락에 밥에 고기가 느끼하니까 된장에 이렇게 멸치 향이 빡 진한 게 오히려 낫다. 느끼한 걸 싹 잡아주네. 그리고 김치 참기름 잘 찍어가 밥하고 이래 고기하고 이래 요래.
그렇죠? 네.
네. 너무 설레가지고.
아이고, 아닙니다.
간데 다 따라다닙니다. 와. 아, 진짜로 예?
아,
식사가가 가신대. 그 다음에 마산 근처 진해 근처 다 우리 와이프가 저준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번창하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화면보다 훨씬 더 젊어 보이십니다.
아, 예.
예, 훨씬 더 얼굴 더 잘생기십니다.
다음에 댓글에 좀 이야기 좀 해요.
아, 예, 예. 파이팅입니다.
예. 난 화면이 훨씬 적게 나온 줄 알았다. <laughs>
부족한 많은 채널 1위 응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더 처묵처묵 하겠습니다. 점심으로 톤쇼에서 돈가스 먹고 저녁으로 바로 냉삼. 오늘도 배차게 잘 보냈네요. 참고로 1인분에 200g인 점은 주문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풋고추까지 야무지게 먹어주면서
근데 사실 이렇게 터프한 된장 요즘 먹기 쉽지 않다.
고깃집에서 된장 주문하면 기성품 된장이 뻔한 맛이라 1도 기대가 없는데 시골 할머니가 직접 끓여주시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너무 맛있더라고요.
광안리 현지인이 사랑하는 맛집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겠습니다.